무치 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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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치.
무아 무치티비의 무치라고. 자, 오늘 오랜만에 클래시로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클래시로얄 요거 해피 로그마스 도전 요거 해볼 겁니다. 이거 이제 오 승만 하면은 엄마 마녀 받을 수 있으니까 최소 오 승까지는 도전해보고 이제 구 승까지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가입하고 일단 일 승 한번 도전해볼게요. 자, 덱은 이제 그냥 무난한 기블린 덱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게 나무꾼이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전, 전체적으로 어, 분노가 뿌려져 있는 것 같고요. 자, 통나무 굴리면서 아이스크림 가두고 어그로 끌어줘야 돼. 오케이, 좋았다. 자, 기사로 어그로 또 끌어주고, 어차피 지금 오른쪽에 데미지를 내가 더 많이 넣은 상황이라서 일단 방어만 해줘도 이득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나무꾼 이제 방어를 먼저 해주고요. 아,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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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와우, 겁나 세. 자, 인페르노 타워 설치하면서, 자, 킹타워 깨었지만 오른쪽 날아가는 상황 좋지 않아. 아씨, 깨지겠다, 깨지겠다, 깨지겠다. 자, 나무 오른쪽 깼지만 킹타워 깨져가지고, 아, 아, 기블린 안 좋나? 일단 벌룬 나오니까 겁나 못 맞겠는데? 일단 저 친구 A, 에이엠에스 저 친구 덱이 좋은 것 같더라고. 한번 <laughs> 뽑아. 자, 이렇게 복사한 다음에 여기에 붙여 넣었어요. 아, 레벨이 이제 구 이상은 돼야 되니까 구까지는 업그레이드 하자. 아, <clears throat> 좋아. 이제 구까지 업그레이드 했고, 좋아. 다, 다 이제 구 넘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 벌룬이 좀 막기가 까다로워가지고 나무꾼에는 역시 벌룬이 최강 조합인 것 같습니다. 자, 시작됐다. 일단 일 패 먼저 시작됐어요. 아, 씨. 자, 벌룬이 나온, 어, 저 나무꾼이 나온과 동시에 같이 벌룬 들어갈 거예요. 자, 해골 군대로 일단 막아주고, 벌룬이 나왔을 때 바로, 아니, 나무꾼 맷집 역할 가능할 때 바로 벌룬.
자, 헤드로 막아주고. 오케이. 자, 오른쪽 깼고, 난 왼, 아, 나 왼쪽 깼고 오른쪽 막았어. 아, 벌룬이 겁나 좋네. 자, 벌룬 하니까 웬만하면 이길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이거는 로켓병으로 깔끔하게 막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대 맞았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죠? 자, 이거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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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하, 못 살렸네. 아니, 저 이게 나무꾼이 너무 세가지고 진짜 웬만하게 딱 잘 막는 게 아니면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어. 자, 해골 드래곤. 자, 벌룬 들어가 보네. 일 킬 했어요. 좋다. 와우. 일단 무조건 하나 떨고 생각하는데? 자, 해골군대. 해골군대도 좀 필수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나무꾼 하기도 좋으니까. 오! 벌써 깼어. 아니, 이 덱 괜찮다. 내가 일단 한번 져가지고 바로 해봤는데 이 덱을 하는 이유가 있어서 상대편이. 좋아, 일단 이제 일 승 했고, <laughs> 자, 이제 이 승째, 이 승 하면 이천 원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자, 벌룬 있죠? 이제 항상 이게 왼쪽부터 나오더라고, 나무꾼이. 자, 일단 해골 군대로 깔끔하게 막아주고, 자, 일 법으로 화살 써주고. 아, 내가 데미지 오른쪽이 더 많이 맞았어요. 하지만 나에겐 벌룬이 있어. 자, 오른쪽. 오케이, 한 대, 두 대, 아, 세 대요. 네 대까지. 자, 나쁘지 않습니다. 자, 해골 드래곤으로 막아주고. 자, 이거는 빨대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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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빨리 뽑아, 빨리 뽑아, 임마! 오케이. 자, 오른쪽 막았죠? 자, 쇼타임 있네. 자, 해골대로 막아주고, 이거는 일 법으로 막아줄게요. 좋아. 아, 한번 여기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매나로 막아주고, 이렇게 되면은, 와, 오른쪽 깼고, 자, 인드로 페카 막아주고요. 자, 해골 드래곤.
와우. 겁나 세, 겁나 세, 그냥. 이긴다, 이긴다. 자, 와, 인드, 아니, 인드 때문에 빨대 한번 꼽으면은 엄청 빨리 빨아먹잖아. 나무꾼이, 나무꾼 저 버프 때문에. 와, 이 덱 사기다, 진짜. 자, 이천 원 먹었어요.
무치무치 넘어간다.
오케이, 일단 팔 승까지 했고, 이제 구 승까지. 구 승 도전. 어, 메가나이트 있으니까 메가나이트로 이제 떨구면서 시작하면 될 것 같아. 음, 나무꾼 하나 잡고 시작하자. 어, 이거는 화살로 막아줘야 될 것 같다. 로켓병. 로켓병 썼는데 해골 군대까지 보너스로 주네. 해골 군대로 왼쪽 나무꾼 막아주고, 자, 왼쪽 해골 군대, 오케이. 따라비. 아, 저 오른쪽, 오른쪽 어떻게 막노, 어떻게 막노, 빨빨빨빨빨빨. 아, 엘릭스 너무 딸려. 빨빨빨빨. 아, 이제 두 배 됐다. 해골 드래곤 대 베이비 드래곤. 근데 이 푸세타워가 막고 있기 때문에 좀 상대가 안 되긴 해. 자, 로켓병으로. 아니, 뭐 나무꾼들이 저, 이게 너무 말이 되나 이게. 진짜 어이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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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승만 더 하면 됐었는데. 아, 씨. 덱을 아까 바꿔서 그래. 아, 진짜. 자, 메가나이트. 아, 진짜 해골 드래곤 같이 온다고?
오케이. 로켓병 하나 잘 막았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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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지금 일 번으로 막아야겠다. 메나로 빨빨빨빨빨 떨박. 오케이. 메나로 막고 오른쪽 깼고 점프. 바로 깨도 되겠는데? 바로 깼어. 아, 아깝네. 퍼펙트으로 이길 수 있, 있었는데. 아. 자, 이모티콘 받으면서 오케이. 자, 제가 사용한 덱은 이 덱이고요. 이 덱에서 이제 중간중간 잠깐 잠깐 바꿔봤는데, 어, 그냥 이 덱으로 이제 무난하게 하셔도 되고요. 다른 덱으로 이제 뭐 하나 두 개 정도는 바꿔도 됩니다. 근데 이 덱 추천드려요. 자, 그럼 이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들 무바 무바.
무치무치 무치 구독과 무치무치 무치 좋아요 묻혀버리기.